다 풀라고? 십삼 번부터 서현고 간다. 수학쇼 시작한다. 수학쇼. 십삼 번부터 하면 되냐? 갑니다. 야, 삼각형이야. 여러분들 삼각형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지? 특성이 뭐야? 아무리 긴, 긴 변도 나머지 두 개보다 짧아야 돼. 맞아?
둥광 둥각삼각형일 때 쓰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제곱일 때만. 그건 제곱일 때고 그게 아니야. 삼각형 왜냐면 만약에 가장 긴 변이 너무 길어버리잖아?
네.
그러면 짧은 두 개로는 절대로 삼각형 못 만들어. 왜냐면 이게 닫아지지가 않잖아. 아무리 긴 변도 나머지 두 변보다 어떻게 돼? 짧아야 돼. 그게 닫혀, 얘가.
아.
이해되지? 그럼 제일 긴 게 누구누구일 수 있어? 자, 씨, 아, 씨. 깜짝이야. 제일 긴 게 뭐일 수 있어? 첫 번째 후보가 x 플러스 이잖아. x 플러스 이가 제일 길 수도 있대. 근데 얘가 아무리 길어도 누구보다? x 플러스 이랑 십사 마이너스 몇 x보다 이엑스보다 짧아야 돼. 이게 첫 번째 식이야. 그럼 누가 더 제일 길 수 있어?
또,
십사 마이너스.
그럼 십사 마이너스 이엑스가 제일 길 수도 있잖아.
또 십사 마이너스.
얘가 아무리 길어도 누구야? 나머지 두 개 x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이하보다 짧다. 이거 풀면 답이라고. 답이라고. 얘 부등식 나와. 뭐가 보자 얘들아? 내가 풀지 않게 이거? 몇 번이야 이게? 십삼 번이야? 얘 부등식 쓰면 얘가 이분의 오부터 x는 칠까지. 그래서 이게 베타, 이게 알파.
아.
다음 문제. 자, 십사 번. 야, 그래. 이건 좀 어려울 수 있겠다. 뭐 해보자. 자, 첫 번째, 나는, 나는 뭘 생각할 수 있냐. 접점이 A, A인데, 여기 접선이 나왔잖아.
네.
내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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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일까? 접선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데, 중심 연결하면 기울기가 수직해. 계산 여기까지. 근데 이게 x축, y축 동시에 접하면 이 원의 중심들은 y는 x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네.
아, 네.
그럼 당연히 얘랑 얘랑 뭐 한다고?
수직.
수직한다고. 그러니까 기울기는 뭐야?
그럼.
마이너스 일이야. 너무 당연한 관점이야. 이거를 뭐 방정식 부등식 푼 게 아니라 그냥 딱 보면 이게 나와야 돼, 그냥.
아.
관점으로. 자, 이럴 때 이제 한번 해보자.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. 일단 A를 구할게. A, A잖아. A, A가 이 접선 위의 점이야. 인정? 그럼 A, A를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사니까 A가 몇이에요, 여러분들? 이다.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왔죠. 그럼 이제 작은 원부터 출발해 볼게요. 작은 원 하나 그려보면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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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자, 이렇게 그려지는데, 자, 이게 원점, 이게 x축과 이게, 이게 x축, y축 이렇게 있는 거야. 근데 이, 이가 이 정도 있어요. 이 정도. 인정? 그럼 이 작은 반지름을 알 원이라고 하자. 그럼 R 여기도 알 원이라고 하자. 그러면 얘 길이 뭘까요?
그, 아, R 루트 이.
일 대 일 대 그렇지, 루트야.
더하기 얘는 알 원인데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네?
알 원.
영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이까지 길이네? 루트 몇이야? 루트 영.
이 루트 이.
그치, 이 루트 이, 루트 파이잖아. 그럼 알 원으로 묶으면 루트 이 더하기 일이 뭐야? 이 루트 이어서 알 원이 구해진 거잖아. 인정? 맞잖아. 알 원 이거야. 그지 같지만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이게 알 원이야. 돼? 돼? 돼?
선생님, 근데 지금 저 그린 게 저쪽이 아, 박혀있는 저 작은 원을 그린 거예요.
그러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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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껴 느껴. 어차피 유튜브 찍고 있어. 느낌 느껴. 그럼 자, 큰 거로 가자. 그럼 큰 원도 한번 해볼게. 큰 원은 지금 또, 또 점을 이번에 크니까 세 개씩 그리자. 그릴 때는 뿅, 뿅. 지금도 여기가 X축이고 여기 Y축인데, 아, 반대지. 여기에 맨 루트 몇이 있어? 이 루트 이가 있는 거야, 맞지? 자, 이 큰 원의 반지름을 알 투라고 할게요. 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 뭐죠? 일 대 일 대 루트 이겠지.
대학, 대학생.
이것도 알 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겠지. 왜? 이해, 믿을 수 없어? 은서?
아, 아니, 아니, 지금 요즘, 아, 쌤 잘 비스듬하게 들, 그려가지고.
이게 알 투라고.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. 아, 이거 몰라?
네.
일 대 일 대 루트 이?
알아요.
아니, 저 방금 말했잖아요.
그치, 루트 이. 아, 너 안 들었어. 너가 모르는 표현이었어. 여기서 얘를 빼게. 얘가 뭐지?
알투.
그래, 알 투야.
아,
뺐더니 이 길이 아니야? 얘가 이 콤마 이라며. 얘 영 콤마 영이잖아. 그럼 이 길이도 또 뭐야? 이것도 이 루트 이라고. 인정? 그럼 알 투는 뭐야? 나도 그냥 암산할게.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뭐야? 이 루트 이야. 문제는 뭐래? 두 개 빼래. 빼면 답 나오겠지. 괜찮아? 유에서 빼면 돼. 이해돼? 지금 뭐야? 아, 원이 나왔을 때 이 A, A 나왔을 때 뭐야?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길이와 반지름과의 관계야. 괜찮니? 첫 번째는 너랑 너랑 더했던 이 루트였고, 그치? 두 번째는 너에서 너를 뺐던 이 루트이고. 괜찮습니까? 오케이. 자, 다음 넘어갈게요. 십오 번. 답은 니들 일부러 내가 안 풀어준 거야. 또 고민 안 하고 답만 쓸까봐. 자, 이게 절대값 두 개 나오면 기억해. 다이아몬드다. 뭐라고? 그래프가? 다이아몬드 그래프야. 이렇게 이렇게 그죠? 그래프가. 이게 일사분면을 그려서 대, 다이아몬드 그릴 건데 한번 그려볼게.
자, 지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 그래프는 절대값 풀면 x 더하기 몇 y가 삼의 y가 뭐야? a가 이거 인정? 그럼 x절편 뭐냐면 a야. y절편은 삼분의 일 a야. 이렇게 괜찮아? 자, x절편이 x절편이 a야. y절편이 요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괜찮아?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게 양수 양수 일, 사 분면만 그린 거야. 그래서 이렇게만 그려져. 여기만. 이, 여기 버리는 거야 실제로. 다이아몬드 그래프는. 근데 이걸 이제 대칭하는 거야. 대칭하면 뒤에는 마이너스 a인 그래프로 이렇게 점이 찍힐 거고 이 밑에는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 a가 되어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아이고 a도 이거 세 칸이지. 이렇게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거 완전 마른 것 같아요. 그려진 거야.
응.
그런데 이거를 바꿨잖아. y는 x 대칭 뭐야? 반대니까 삼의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몇이야? a라면 요번에는 삼 엑스 더하기 y는 a 그래프를 그릴 것이야. 괜찮아? 그러면 요번엔 바뀌었지. x절편이 삼분의 일 a고 y절편이 뭐가? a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얘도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얘도 하나, 둘, 셋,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랬을 때 두 개 겹치는 영역 여기, 여기, 여기 넓이 구하래. 여기를. 여기가 괜찮아? 여러분들? 괜찮아 여기까지? 괜찮아? 간다. 그런데 그런데 자, 이런 걸 추측해보자. 이 점 뭘까? 이 점, 이 점 어딜까? 이 점 어디 있을까?
두, 두 개의 교점.
두 개 교점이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? 뭐에 대해서 대칭했어?
응.
이거 y는 x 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. 이거를 대칭시켜서 이렇게 보낸 거거든. 그럼 대칭 포인트는 어차피 겹쳐져 있잖아. 이동을 못 한단 말이야. 겹쳐진 포인트는. 그럼 또 생각해보자. 이 그림의 이제 구조를 한번 생각해보자. 좀 확대해서 그릴게. 저거를 엄청 크게. 통사모양으로. 자, 위로 이, 이, 세 칸, 한 칸. 이런 그래프 하나 그려줘요. 옆으로 하나, 둘, 셋, 하나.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이 점이 지금 뭐라고? 같은 좌표가 되는 거야. y는 x 위에 점이야. 오케이? 자, 여기가 좌표가 삼분의 일 a야. 그럼 이렇게 그려보자. 자, 지금 그러면 요 넓이를 구하면 나는 뭐가 되는 거야? 어, 뭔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. 이 넓이가 총 몇 개인 거야? 이 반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 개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그 넓이 합이 몇이라고? 삼분의 이십오다 라고 써 있는 거야, 그치? 음.
자, 그러면 아, 뭐 그렇게 굳이 안 보여도 되긴 되겠구나. 여기 한번 좌표 구해보자. y는 x야. 이거 하나 x 플러스 삼 와이는 a의 뭐야? 교점의 좌표라고 해. 괜찮아? 그러면 x 대신에 y를 넣으면, y 대신에 x 넣으면 사 엑스는 a니까 x는 뭐다? 사분의 뭐가 된다고? a가 된다고. 이 좌표가. 이 좌표는 사분의 일 a, 사분의 일 a라는 점으로밖에 밝혀질 수가 없어. 무조건 이거밖에 안 돼. 당연한 거잖아. y는 x 위에 있을 것이고 한 직선 요거를 쓴 거잖아 지금. 요거를. 뭐 요거, 요건가? 썼을 거 아니야, 그치? 자, 그러면 자 끝났지. 밑변이 뭐 몇 칸이야? 요거잖아. 삼분의 일. 높이는 요거 거 아니야. 근데 이거 거 아니야. 곱하기 삼각형은 이분의 일이잖아. 근데 그런 애가 총 몇 개 박혀있다고? 여덟 개 박혀있잖아. 그 넓이가 몇이라고? 삼분의 몇이다? 괜찮니? 그럼 약분 때리면 샥, 샥, 샥 사라지고 보이지? 그럼 몇 a 제곱이? 삼분의 일 a의 제곱이 삼분의 이십오니까 아, a 제곱이 이십오였구나. 그러므로 a는 몇이다? 뿔마 오인데 어, 양수니까 오다. 이렇게 구할 수도 있었겠지. 미친 듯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, 실제로. 그냥 천천히 천천히 구조를 살피면서 그려만 보면 돼. 어차피 이, 이게 이제 이 다이아몬드는 그냥 이걸 몰라서 모를 수도 있지. 이제 연습하는 거지. 절대값 몇 개 있으면 이거는? 두 개 있으면 일사분면만 그려. 그래서 그냥 뭐 하는데? 다이아몬드 그리면 된다고. 알겠지? 이거 연습해야 돼. 다음 가게. 자, 십육 번이야. 야, 삼 콤마 일은 위의 점이니 위의 점이 아니니? 이 원 위의 점일까 원 위의 점이 아닐까? 아니야. 왜냐면 이 단어가 없잖아. 그럼 상황을 한번 유추해보자. 자, 원은 있어. 원래 식으로 풀어야 되지만 바로 여러분들 위해서 자, 대충 반지름 찍을게. 루트 오. 근데 몇 컴마 몇이야? 삼 콤마 일이야. 일, 이, 삼 콤마 일. 여기 접선 그었대. 접선 몇 개 생길 거야? 두 개 생길 거야. 그리고 위에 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래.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래. 여기 접선 그었어. 빨간색. 이때 접선의 영역의 넓이라고? 어, 뭐가 안 되지? 뭐가 엄청나게 위에서 생긴다? 삼 콤마 일에서 그건 두 접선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여기지, 그치, 그치.
이 콤마 마이너스 아니에요?
여기, 여기지. 그럼 여기서? 근데 이것도 엄청난데? 이렇게 그려지고 빨간색 이렇게 저도 노란색 이렇게 그려지고. 아, 이렇게 되네. 이렇게. 인정? 이걸 이제 생각해보자고. 자, 한번 출발할게요. 자, 이 위에 점 모르니까 여기 삼, 이 밖에 점이 여기 점은 뭐 한다? A, B랄 거야. 여기까지 인정. 그럼 A, B에서 접선의 방정식 두 개가 있어. 위에 점일 때 접선은 원점일 때 그냥 이거 알지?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몇이다? 오라는 식 다 나오지. 두 번째 A, B를 넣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몇이다? 오 나오지. 여기가 인정. 근데 이게 또 하필이면 몇 콤마 몇이나? 삼 콤마 일이 접선에 지나지. 삼 콤마 일 넣으면 삼과 일을 넣었더니 몇이 돼? 오가 되겠지. 넘기면 마이너스 몇 a가 되니까 삼 에이가 되니까 B 자리 넣으면 A제곱 더하기 얘 제곱하면 이십오 마이너스 삼십 더하기 몇 a 제곱이 구의 a 제곱이 몇이 돼? 오가 되고 있겠지. 정리하면 십 에이 제곱 삼십 에이 이십인가? 그럼 a는 두 개 나와. 일 또는 몇이 나와? 이가 나오겠지. 이렇게 괜찮아. 그럼 일 또는 이를 이제 대입해서 A와 B를 구해보자 라고 할 거야. 괜찮니? 자, 그러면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또는 이를 넣을 건데 여기다 이제 여기다 A 일 넣으면 B는 몇이야? 이지. 이 넣으면 Y는 몇이야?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럼 좌표 하나 나왔지. 일 이라는 접점도 나왔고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접점도 나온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접선으로만 연결된 그래프네, 그치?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이 뭐야? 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오라는 접, 접선이고 얘는 이엑스 빼기 y는 오라는 접선이야. 이게 두 접선 나온 거야. 맞아? 그럼 이 세 번째 접선은 좌표 나왔지. 몇 콤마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세 번째 접선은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y는 몇이다? 얘도 오라는 직선이 나왔지. 직선 몇 개 나왔어? 세 개 나왔지. 그래서 내가 어제 이걸 연립방정식 해봤더니 값이 나와요. 연립방정식을 해보면은 어 연립하면 이게 세 개가 이게 나 삼 콤마 일도 하나 나오고 영 콤마 마이너스 오 나오고 마이너스 이 콤마 오 나와. 점 몇 개 나왔어요?
세 그 신발.
세 개 뭐 할 거야? 십팔 점 끝난 거야. 괜찮니? 이해돼? 어, 그러니까 결론이 어려운 건 아니다. 이건 이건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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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앞으로 많이 보는, 계속 많이 나오잖아, 그렇지? 많이 나오는 내용인데 이 식이 여기까지 끌고 들어가서 엄청 이제 길어진 거지, 내용 자체가. 여기까지 해서. 야, 십칠 번은 제가 넘길게요. 십칠 번은 제가 안 풀었어요. 십팔 번? 십팔 번 풀어줘야 돼?
아니요? 어,
십구 번, 십팔 번 안 풀어줄게요. 십칠 번은 넘어갈게요. 자, 십구 번 갈게요, 십구 번. 자, 십구 번, 이십 번. 십구 번. 자, 십구 번은 자, 엄청 어려워 보이지만 이게 약간 생각해보면 할만해. 왜냐면 이게 이제 중심을 지나는 이 원리를 좀 기억했는데, 자, 기울기 이분의 이 그래프 두 개 있어. 직선이 원, 투. 이 사이에 원이 있어. 그럼 원의 지름 밝힐 수 있겠지. 왜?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원의 지름이니까. 맞아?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x에 영 넣었을 때 y니까 영 사 y 절편과 얘 양변 이 곱해서 정리하면 x 빼기 이와이 빼기 십사는 영 사이에 뭐다? 거리 공식 쓰면 되겠지. 여기 있죠? 뭐 했으면 루트 오분의 x에 영 넣고 y 삼 넣고 십사 넣어서 절대값 씌우면 이십분의 루트 오지. 그래서 약분하면 사 루트 몇이다? 사 루트 오 맞나? 나 잘못했나? 이 길이가 사 루트 오야. 괜찮아요, 여러분들? 그냥 구한 거야, 이거는. 알지?
쟤는 원, 원만 구하려면 반지름 길이 알아야 하는데 이 사 루트 오에서 또 루트 씌워야 해요?
아니 아니야. 이 길이가 사 루트 오라고. 그럼 반지름은?
아, 이 루트 오.
그치. 그럼 원의 반지름이 뭐다? 이 루트 오인 거 찾았어. 그럼 중요한 거. 이 직선이 여기로 왔다, 이 원이 왔다 갔다 할 거야. 여기 이 사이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건데 하필이면 몇 컴마 몇을 통과해야 돼? 마이너스 이 컴마 일을 통과해야 된대. 그치? 그럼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 컴마 이 잘 모르지만 이 정도 점이 있다면 이쪽에서 원이 한번 만날 거고 이쪽에서 원이 한번 만날 거냐. 인정? 그럼 몇 개 생겨? 두 개 생길 거야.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 중심이 기울기 누구랑 똑같이 생겼을까? 중심이 움직이는 기, 기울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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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랑 똑같이 움직일까?
네?
이게
y는 x?
이 기울기가 이게 y는 이분의 일의 그래프랑 이게 똑같이 갈 거야. 이 중심에 이걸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그러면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이게 기울기가 얘가 중심도 이분의 일엑스고 y좌표인지 모르는 그래프야? 맞지? 이 직선의 방식이 뭔지 몰라. 근데 너와 지금 위에 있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삼 와이와이 거리가 몇 루트 몇이야? 이 루트 몇이 나오는데? 뭐가 되는 거지? 둘이 평행하니까. 맞아. 그럼 이 그래프가 영, b를 지난다 할게. 영, b와 얘 정리할게. x 빼기 이와이 플러스 육 사이 거리가 몇이다? 이 루트 오다 라고 쓰고 싶은 거야. 그럼 여기다가 제곱제곱하면 루트 몇이야? 루트 오분의 x에 영 넣고 y 뭐 넣었어? b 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몇이? 육이 거리가 몇이다? 이의 루트 몇이다?
어.
뭐가 되겠지. 어? 내가 생각했던 바가 안 되는데?
이비 마이너스 B 콤마 십, 이비는 십육 또는 마이너스 사. 아, 그럼 B는 팔 또는 마이너스 얘가 없네. 어, 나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. 그러면 오케이. 이게 뭐냐면 이런 직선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누가? 원의 중심이. 얘랑 얘랑 한가운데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괜찮아? 나 이거 안 풀어봤거든? 근데 라인을 풀고 있는 거야. 괜찮아? 너와 너의 한가운데 이 라인은 누가? 이 원의 중심이 이동할 거야. 그럼 원의 좌표는 중심의 좌표는 a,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뭐다? 원의 중심이야. 반지름 몇이야? 이 루트 오, 이 번이야. 여기가 괜찮아? 그러면 이 방정식 이거 쓸 수 있겠지? 더하기 제곱이 이십이라고. 여기가 괜찮아? 근데 이 친구가 몇 컴마 몇을 통과해야 돼? 마이너스 이 컴마 플러스 일을 통과해야 돼. 여기 괜찮아? 그럼 마이너스 이와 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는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래서 A를 구했더니 두 개 나와. A가 A가 이도 나오고 A가 사분의 마이너스 십, 아, 오분의 마이너스 십사가 나와서 두 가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. 이게 이 차 방정식이거든. 이렇게 풀면. 그래서 끝이 나는 거야. 이렇게. 어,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. 자, 두 직선이 있어요. 두 직선이 있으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할 거야. 괜찮지? 근데 이 사이에 원이 박혀 있으면 얘 기울기도 몇 분의 몇일 것이다? 이분의 일일 것이다 생각을 하는 거야. 근데 얘 y좌표는 알아 몰라? y좌표는 몰라서 b라 놓을 거란 말이지. 응. 어디 있을까 이 식이? 안 보이네. 어, 내가 지워놨다. 얘는 y좌표 모르니까 b라 놓은 거야. 그러면 이 직선과 뭐 요 직선 사이 거리가 몇 루트면 이 루트가 나올 것이지. 그랬더니 b가 나왔고 b가 몇이 나와서 팔 또는 마이너스 이니까 너와 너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몇 같다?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그래서 중심의 좌표가 a, 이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너를 대입해서 이 원의 방정식이 누구를 마이너스 이, 일을 통과하면 되겠다 하면서 마무리가 쳐지는 거겠죠. 다음 이십 번. 이십 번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엄청 쉬운 문제야. 야, 지금 이 문제는 삼각형 최단거리 구하래. 괜찮아? 최단거리 구하래. 그럼 알잖아.
대칭이도?
그렇지. 그렇지, 그냥. 저 몇 도라서 있어?
사십오 도죠.
사십오 도면 y는 x 그래프 아니야?
얘 대칭 어떻게 한다고? 수직하면서 같은 길이만큼. 얘 몇 콤마 몇이야? B, A야. 인정?
응.
얘도 수직하면서 반대로 갈 거야. 얘 몇 콤마 몇이야? A, 마이너스 B야. 그럼 우리 둘이 연결하면 이게 최단거리인데 얘를 연결했더니 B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의 제곱, 얘 뭐다? 루트. 이게 최단거리야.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 계산했더니 A제곱도 두 개, B제곱도 두, 이거 구하래. 근데 단 문제를 읽어봤더니 A, B가 원위로 움직인대. 써있지? 맞아? 그럼 A, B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문제 써있어요. 백인 원위로 움직인대. 이게 식이 나왔어. 얘가 백이래. 얘 몇 백이야? 이백이잖아. 루트 이백은 뭐라 쓸 수 있어요, 여러분들? 십 루트 몇이야?
예.
답이야.
네.
쉬운 문제죠. 여기까지. 이게 뭐다? 오늘 오 번 서현고입니다. 그래서 몇 개는 어렵지만 또 풀만한 게 또 종종 있죠. 어, 서술형은 마지막 문제 쉬웠고요. 왜 뭐가 문제야?
아, 못 들었어.
뭐 여기 나와 있어 문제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백 위를 a, b로 움직인대.
아, 저 위에부터 저.
자식아.
그러면 거리 공식 때린 거죠, 쌤이?
그럼 얘랑 얘랑 거리 공식 뺀 거지.
네. 그 다음에는요?
둘이 더했더니 이거. 얘가 궁금해. 근데 아직 몰라. 근데 문제에서 제한 조건 이걸 줬어. 얘가 백이래. 그래서 이백.
아, 그래서 그래서 묶은 다음에 하면 이백 나오는 거예요?
라이트.